잠갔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호주에서 호주인 호주생활 팁, 그리고 호주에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는 유튜버 호주단장입니다. 지금 날이 너무 추워서 <laughs> 지금 친구가 한국에서 여행을 왔어요.
진짜 익숙하지 않은데.
그래서 어디를 데려갈까 하다가 블루마운틴에 Wentworth Falls라고 해가지고 되게 괜찮은 폭포가 하나 있거든요. 여기를
아, 시작한 거야 지금? 아씨 뭐야.
얘랑 <laughs> 같이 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쭉 따라서 오시면은 요렇게 Wentworth Falls 입구가 나와요. 그러면서 lookout도 나오죠. 이런 식으로. 좋아. 네, 이제 Wentworth Falls로 시작할게요.
출발.
봐봐요. 여기 표천 보시면은 To the fall, 1hour return.
야,
1시간 return인데? 생각 짧은데?
왕복.
1hour return.
그러네.
생각보다 짧네요. 근데 계단이 제 경험으로는 되게 가팔라요. 그래서 일단 고생하는 걸 약간 생각을 하시고 출발을 하셔야 합니다.
하려고.
마냥 쉽지는 않아요.
정말 다 퍼는 보자.
존나 가파르다니까 진짜? 가면은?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시죠. 카메라 보고.
<clears throat> 저는 고등학교 친구고 제 이름은 JYP입니다.
예.
JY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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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끝!
JYP시군요.
끝!
끝이에요? <laughs> 끝이에요?
호주를 휴가 삼아서 놀러 왔는데 아, 친구가 매우 잘해줘서 행복합니다.
네. 그렇군요. 좋습니다. 좋아.
아,
담아야지. <laughs> 이게 바로 내 인성을 알려준다고 유튜브에서.
마음대로 하세요. 아, 이거 돈 주는 거 아닌가?
<laughs>
이런 거 미팅하는 거 아니야? 돈 받고.
제가 돈을 왜 주죠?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냥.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
저기 보여?
보여, 보여.
저기 내려갈 거야.
여기가 지금 처음 나온 곳입니다. 처음으로 나오는 폭포. 작은 폭포죠. 여기서 폭포가 있고 오른쪽 가면 친구가 있네요.
아이씨.
왼쪽이구나. 일로 가면은 그렇게 경치가 보이죠.
와, 저거 물이 올라오네, 바람 때문에.
그러니까 아까 그거 말한 거잖아. 물이 이제 바람 때문에 이게 이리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지 지금. 나 이거 진짜 좋았잖아 이거. 일로 가면 이제 경치 보인다고 바로. 봐봐. 너는 이제 놀라게 될 거야. 아유. <laughs> 비 맞으면서 가는 것 같아. 비 맞으면서.
야,
어.
아,
가파른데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뭐 벌써 놀라. 어? 알았어.
Sir, yes, sir.
너 이거 유튜브에 올라온 거 알지?
아니,
<laughs> 어? 나 이거 진짜 유튜브에 올릴 거야. 농담이 아니라 진심으로. 경치 오지지 않냐?
아, 진짜 이거
오. 바람이 너무 불어서.
잠깐만. 아, 이거 진짜
그렇습니까?
멋있긴 좋아. 자연의 아름다움이다. 아니, 이런 거 올리면 안 돼.
그거 알아? 지랄도 병이라고. <laughs>
아, 야, 젊을 때 이런 거 해봐야지.
왜?
나이 들어서 하면은 그런 나이 들겠지.
그래, 해. 할 만큼 해. 그냥 유튜브에 올라온다는 것만 알아 너.
네.
신상 까도 됨?
자식, 아, 신상 안 돼.
신상 까지 말고 그냥 JYPC?
제가
알았어.
한국의 제약.
알았어.
아니야, 한국도 아니야.
호주에 온 JYP.
맞아, 호주요.
알았어.
안 돼, 안 돼. 고등학교 친구랑 말해가지고 한국도 아니야.
그렇지. 아 근데 누가 내 고등학교를 검색해보겠어.
아니야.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호주로 다시 찍자. 아니, 자기소개하는
내가 그래서 내가 유튜브 할 때 내 이름을 안 밝혀. 근데 네가 아까 내 이름을 밝혔어.
아, 진짜?
내가 흠칫했어.
아, 그래. 그럼 그걸 자르고 하자.
어. 거기를 좀 편집하려고. 근데 나 아는 사람 다 알지 그래도.
아, 뭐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응. 아, 되게 이쁘지 않냐?
여기만 보면 또 어떤
이거를 내가 찍은 걸 이따 보여줄게.
어?
존나 예쁠겨.
간다! 저기로 물을 맞을 거고 저쪽으로 다이빙 할 거야.
오케이.
가자. 어떻게 여기 먼저 갈래? 여기 먼저 갈래? 오케이. 한 발 한 발 조심조심. 어딜 집어야 할지 모르네. <laughs> 거기 위에 다 미끄럽다. 밟으면. 야, 너 일로 오고 있어.
어?
일로 튀기 시작했어, 바람 때문에. 빨리 와, 빨리 와.
아.
빨리 지나가야 돼.
어, 소리가.
조심조심. 가까스로 도착을 하고 경치를 보고 있죠.
역시 보안점
찍어줄게, 찍어줄게. 기다려. 아, 너무 춥다. 뭐하는 짓이야 지금. <laughs> 존나 추워 죽겠는데.
근데 뻘치.
씨발.
어.
JYPC, 이 날씨에 제가 이렇게까지 누워가지고 이렇게 찍어줘야 되나요?
예. 죄송합니다. 맛있는 거 제가 사드릴게요.
일단 영상으로 담아드리죠. 이게 있잖아.
어.
<laughs> 물을 마시는 포즈가 아니라 <laughs> 얼굴에 미스트 뿌리는 것 같아.
아, 이걸 뿌리자.
계단이라는 게 없으니까 이렇게 설치할 수밖에 없어 지금.
지금 저희가 왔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물을 못 들어가고,
어. 아, <laughs> 똑같은 상황이야?
물을 못 들어가가지고 너무 기다리니까 너무 추워서 Wentworth Fall을 지나서 조금 더 내려왔거든요.
어. 아,
근데 내려왔는데 이게 계단이 진짜 어이가 없네요. 어이가 없어.
야, 이거 rock climbing 이런 건가?
응, 그럴걸?
여기서 rock climbing 한다고?
할 수 있지. 해봐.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되지. 되겠니?
손이.
손 핑계 대고 있네.
아, 진짜.
<laughs>
그래.
하여튼 여태 어때 있었으니까 이제 다시 돌아서 Wentworth Fall로 가볼게요.
돌아가자고?
가면은 이제 햇빛이 지금 들으면은 아마 되게 예쁠 거예요. 아까는 저희가 왔을 때 햇빛이 안 들어가지고 그림자 져서 조금 색도 좀 어둡고 이랬는데 지금 가면은 괜찮다고 믿고 싶어요. 갈까?
어?
가자.
가자.
올라가.
그래. 아, 올라가 찍어줄 거야?
올라가.
응. 어, 잠시만 이거 해주면 안 돼?
너의 매력적인 엉덩이를 보여. 내가 찍어줄게.
아, 뭐래. 내가 멋지게 올라가지. 어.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왜?
네가 이걸 두고 가면 내가 이거 하고 카메라랑 가방을 다 들고 가야 돼. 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죄송합니다.
나 떨어지면 나 뒤지는 거야.
아니, 잘, 확실히 작동하고 있어. 네. 화면이 안 보이긴 하거든?
꺼졌네. 아니, 꺼진 게 아니라 그 화면이 원래 배터리 아끼는 것 때문에 한번 클릭하면 다시 켜져.
아,
가자.
이거 쉽네.
올라가면서 땀나겠지? 그럼 이제 물에 들어가기 편할 거야.
다운 안 나는데?
너는 물에 들어가, 나 안 들어갈게.
아,
너는 왔으니까 추억 쌓아야지.
아씨.
추억. 추억, 추억. 나는 필요 없어. <laughs> 힘들다. 그럼 괜찮은데? 괜찮.
운동하고 있어요 지금. 들어가기 전에. 여기 들어갈 거거든요 지금 여기. 운동하시죠? 운동하시나요?
무슨 운동이야?
여기 들어가기 전에 운동 안 해요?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저 운동 좀 할게요.
네.
여기 스크린 까매지면 이거 한번 누르시면 돼요.
알았어. 아! 아! 야, 눈이 안 보여. 선글라스 눈이 안 보여. 어! 어!
우와!
우와.
우와!
어.
우와!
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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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You guys been there?
햇빛이 좋은데.
너무 추워.
저기가
어떤가요?
저 죽을 것 같습니다.
참 좋을 것 같아요?
아,
재밌지 않아 근데?
재밌긴 한데 햇빛이 비쳤으면은 할 수 있었을 텐데. 아, 힘들어. 아, 어쨌든
오늘 그냥 이 정도로. 와, 너무 힘들다. 우리.
아, 햇빛이 비치면 좋은데.
근데 이제 안 춥잖아.
어?
이제 안 춥잖아. <laughs>
아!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어? 뭘?
근데 아, 하지 마.
뭘? 왜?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알았어. 가자.
어, 필요한 것 같아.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저희는 이만 가볼게요.
아,
<laughs> 너무 춥다.
아,
포즈.
어?
포즈. 그냥.
어?
코딱지.
어? 아, 야.
그냥.
아, 가자. 걸어라 human. 요시 계단이.